위선자 10명을 죽이는 것보다 보통 사람 한 사람을 살리는 게 더 낫다.
확실하지도 않은 테러 때문에 오보를 낸다고? 그럼 진실은 영원히 묻혀버려.
지금은 오보가 진실입니다. 솔직히 누가 왜 이 테러를 하는지 저 몰라요. 근데 그냥 그 보통 사람 살리고 싶어요. 이 세상에 기자가 나 하나뿐이야! 빨리 죽여! 정부를 움직이는 세력이 정말 있습니까?
형,
깜짝이야, 이씨.
저 탈영했어요. 형, 바람개 아시죠?
그게 왜?
조작된 거면요.
그럼 그 디스켓 안에 바람개가 들어있단 말이지. 네가 한 말 책임질 수 있어, 지금? 작년에 이 개새끼.
형까지 못 믿으면 저 진짜 이제 갈 데도 없어요. 여기가 끝이라고요.
너 정체가 뭐야?
자, 컴퓨터 설치됐고. 아, 뭐 걸렸네, 이거.
1, 2, 3, 4 차례대로 쳐보면은 암호 풀 수 있는 거 아니냐?
선배, 합치면 160만 개 넘어.
할 수 있겠냐?
할 수 있어, 선배. 보세요. 이게 바람교 문서예요. 1047, 1047. 숫자가 같죠?
응.
그때 사고 차량본이에요. 우리 기자잖아요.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.
저번에 그 선거 부정 사건 그걸로 특종상 받고 서울로 스카우트 친구야.
손진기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예.
잘 부탁드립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이, 뭘 그 맨날 잘 부탁한대 좀. 아이,
이 사람은 3년 전에 거문도에서 실종됐는데 익사체로 발견되고, 독일에서 실종됐는데 KGB가 죽였다는 말도 있고. 민간인 사찰 말입니까?
우리나라에도 그 정부 위에 정부가 있다 하던데.